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추워요, 추워.
조온 부부입니다. 지리산 바래봉 왔습니다. 바래봉이 어, 눈꽃으로 너무 이쁘다 그래서 엊그저께 눈이 많이 왔어요.
네. 에.
그래가지고 저희 여기 왔고요.
겨울 설산의 멋진 풍광을 보기 위해서 아침 일찍 지금 여덟 시에 채비하고 나왔습니다.
음. 는 오헤브데이 호텔입니다. 자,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대박.
와,
와, 와. 여기 커피숍.
오.
짜잔.
아침은 이렇게 네, 뭐 빵, 토스트가 있고 토스트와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스프, 네, 커피, 뭐, 음, 시리얼 이런 게 있네요.
일곱 시 반부터 빵, 샐러드, 음, 샐러드, 스프, 음, 그리고 그냥 과일. 음. 이게 만 원. 음.
음, 만 원.
용
오늘은 눈이 좀 많이 와서 아이젠을 미리 신고, 네, 출발합니다.
출발도 하기 전부터 드디어 지리산에 아주 조금 끝자락. <laughs>
지리산, 운봉, 바래봉, 철쭉. 예.
지리산이 이렇게 넓은데 사실 이거는 한 부분인데 우리는 용산마을 운봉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바래봉 삼거리에 가서 바래봉을 보고, 원래 눈이 많이 안 오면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덕두산을 통해서 인월로 내려오고 싶었지만 오늘은 그렇게는 못하고 바래봉을 거쳐서 이 철쭉 군락지로 유명하다는 팔랑치까지만 살짝 갔다가 원점 회귀하는 걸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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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현재 고도는, 음, 그러니까 오백십 미터고요.
네.
오늘, 어, 바래봉이 어, 천백육십칠 미터니까 우리가 한 육백오십 정도?
바래봉이 아, 아, 네.
네, 육백오십 정도 가면 되는데, 아, 이 보시다시피 어, 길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 바래봉 가는 길이. 어.
처음에 들어오시는 길은 저희가 어제 잔 오헤브데이 호텔 옆길로 쭉 올라오시면 되고요.
네.
그 길로 이렇게 가면 입구가 있습니다. 저희 십 분 걸어왔는데요. 바래봉 운주사 갈림길 나왔습니다.
예, 운주사 가는 길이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해서 예, 바래봉 가는 길로 갑니다.
갑시다.
네, 전망대에서 보이는 경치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다 일찍 출발했습니다. 저희 고도 육백육십 미터고요. 쭉 다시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대요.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등산한 지 삼십 분 지났고요. 여기서부터 국립공원 탐방로 시작입니다. 자, 우리 국립공원 입구를 지나자마자 약간 경사가 높아져서 현재 고도는 칠백육십 미터고요.
네.
지리산은 지리산이라고 이 끝없는 하얀 어필이 좀 지루합니다. 바래봉 일 번 안전쉼터 왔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많이 마셨기 때문에 커피 대신 보리차입니다.
아, 아니, 또 우리한테 즐거움을 주는 오리.
아호.
<laughs> 아, 이런 게 쳐다보는 게 힘들 때 미소를 짓게 해주는.
<laughs> 아, 아.
음. 우리도 만들어 놓고 다녀야 되나?
음.
나타난 급경사.
아, 현재 고도는 팔백십 미터고요. 와, 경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역시 지리산입니다. 호젓하게 걸어가는 눈산길 멋집니다. 주위 나무들의 눈꽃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네. 나 절반 온 줄 알았어. 어. 아, 하늘이 엄청 맑습니다. 지리산 바래봉으로 가는 길에 구백 미터대로 올라와야 보이는 눈꽃 터널. 바래봉 삼 번. 아! <laughs> 이거 진짜 눈꽃 아니야, 눈꽃? 아! <laughs> 빛이 비치는데도. 오, 나무에 서리가 그대로 붙어 있어요. 와, 초록이가 같이 가서 초록을 더해주겠습니다. 와! <laughs> 아, 아니 근데 무엇보다 편해서 너무 좋아.
응.
<laughs> 이런 바래봉 일 점 육 킬로미터.
와, 와, 어, 이거 손, 손 뭉쳐놓은 것 같아. 와, 이 햇빛을 받아서 반짝이는 눈 좀 봐. 혼자 보기 아깝네. 와, 오늘 날씨 잘 잡았어요.
I'm by your side, I'm by your side, I'm by your side, I'm by your side. Chasing an endless dream, I took a step without stopping. I kept believing only in your smile.
땀이, 머리에 땀이 나서 머리카락이 그대로 얼어버렸어. 그래서 빨리 모자를 얼른 썼습니다.
What I can't have, oh, let go. If it's with you, I find it. Let's keep searching forever. All my love to you, love. My endless gratitude to you. To the stars that fall from my eyes. I promise I'll always be by your side. I'll be by your side, oh, by your side. I won't forget you today, no matter what kind of future awaits
여보, 바래봉 이름이 왜 바래봉인 줄 알아?
음, 몰라.
<laughs> 뭘 바래서 바래봉이 아니고 스님들의 밥그릇을 바리때라고 하잖아. 그 바리때를 엎어놓은 모양의 산이라고 해서 바래봉이라 그랬대. 그만큼 엄청 쉬울 것 같지 않아? 오, 그래서 나 좋아. 오, 이게 진짜 눈 결정이 아주 작은 눈 결정이 한 가지에 수백 개가 붙어 있어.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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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날리는 거 보이지?
네, 여기가 정령치 삼거리인데요. 저희는 바래봉 갔다 와서 정령치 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네, 저희는 일단 바래봉 육백 미터입니다.
어, 눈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여기 하늘을 찍어보겠습니다. 저기다, 저기.
진짜 꽃눈이 내리고 있어요. 눈꽃이 내리고 있어요. 와, 오, 와, 눈부시다. 반짝반짝 하늘에서 수정이 내리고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눈이 내리는 게 아니라 그 부제가 노르웨이 숲이에요. 이게 노르웨이 가도 이렇지 않을까? 노르웨이의 숲? 근데 소설의 내용을 보면 노르웨이 숲은 우울해요. 상실의 시대 자체의 주제가. 근데 여기에 있는 노르웨이 숲은, 제 마음에 있는 노르웨이 숲은 너무 멋지고 즐겁고 황홀하고 비를 맞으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아주 희망찬 즐거운 노르웨이 숲이 있습니다. 어, 여보 계속 내리고 있어. 눈비가. 와, 멋지다.
자, 봐봐. 저로 가봐요.
이게 아주 뭉치가 엄청 크다. 와, 저 나무 봐. 아, 이거 못 찍어.
하늘하고.
와, 드디어 바래봉 꼭대기가 눈앞에. 세상은 하얗고 하늘은 푸르고. 앞만 보지 말고 뒤를 돌아봐야 돼. 와, 가자.
어.
저기 구름 걸린 데가 와, 천왕봉.
천왕봉.
와.
쭉 여러 가지 봉우리들을 지나서 큰 구름 있는 게 반야봉, 반야봉.
그리고 이쪽 이 앞에, 앞에 제일 크게 구름, 큰 구름 있는 게 어, 반야봉.
그 뒤가 노고단.
저 뒤에가 노고단.
천왕봉이 이렇게 세 봉우리, 천왕봉, 반야봉, 노고단이 제일 큰 봉우리로 쫙 이어져 있어서 우리나라 제일 호 국립공원이고 넓이가 제일 크대.
응. 응. 우와.
스물세 개 국립공원 산 중에서.
정상석 앞에 지금 줄 선 거 기다리면서 줄 서 있습니다.
아. 자, 바래봉. 내려가 볼까?
어, 이게 너무 추워가지고 완전 음, 음.
무상하고 내려갑시다. 어, 숭불. 어, 저 눈사람 만들었다, 누가. 이 나무 너무 예쁘다. 응.
바래봉 올라가기 바로 직전 구상나무 군락지가 아주 넓게 펼쳐져 있는데 하얀 눈이 소복히 쌓인 게 너무너무 인상적이에요.
여기 하늘을 찍어야 돼. 와, 여기 하늘을 찍어야 돼. 와.
와, 오늘의 이 경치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운데요.
아, 자, 야, 어떻게 이렇게 만나냐.
아니 나는 어,
와.
대박.
<laughs> 어.
아니 오늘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내려가서 하산하겠습니다.
와. 어, 막. 어.
와.
아저씨, 상태가, 와, 당신 이게.
어, 바래봉 보인다. 여기서. 오늘 지리산 바래봉의 칼라는 white and blue. White and blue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이고, 제가 나중에 집을 지으면 white and blue로 하고 싶어요. 팔랑치 가는 길. 팔랑치도 엄청 넓은 철쭉 군락지래. 바래봉 말고 또 하나의 철쭉 군락지 팔랑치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그 팔랑치를 향해서 가다 보니까 반야봉이 쫙 저기 멀리 보이고 있네요. 아, 드디어 팔랑치에 도착했습니다.
And being there for me when I lost faith in love and didn't want to
보면 여기에 철쭉이 아주 흐드러지게 피어 있답니다. 이런 더 예쁜 팔랑팔랑 팔랑치 오늘 왔고요. 인도길로 되돌아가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경치 좀 감상하고. 이게 다 철쭉이야, 여보. 저 큰 키들이 다 철쭉 같아. 여보, 이거 끝까지 더 계속 들어갈까 봐서 너 못 넣겠어. 아무리 이게 설산 등산이야, 이게. 고속도로로 가자.
Forever with me. If you change your mind, I want this song always to.
음, 음,
여보, 하산하는데도 지루한데 우리 삼행시나 해볼까?
음. 알겠어요. 지,
지금
리,
이제서야 산에 왔습니다.
산. 와, 이거 너무 간단한 거야. <laughs> 저, 바, 바,
지리산. <laughs> 발, 바래봉에 왔더니 노 레가 절로 나옵니다.
레, 봉.
봉봉봉봉봉봉. <laughs> 원래 삼행시는 유치함 속에 유머가 있는 거야.
<laughs> 아, 예. 그래서 너무 유치한데, 이거.
그럼 봉봉 하는 동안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십 분, 오 분만 내려가면 오늘, 오늘 등산 끝납니다.
네. 음.